때문에 좀 더 이렇게 흘러가지 않았나 생각이 되고요.
네.
자, 비엠 선수는 이제 마지막 남은 네, 흑마법사가 남아 있습니다. 자, 과연 이 말리드루를 상대로 과연 어떤 흑마법사 덱일지 경기 준비가 모두 끝났다고 하는데요. 경기 화면 만나보시죠.
역시 위니.
자, 위니 흑마와 말리드루 어떻게 보시나요?
어, 이 경우에는 위니 흑마법사는 초반을 굉장히 딜루적이 강한 하수인들로 가져가는 게 좋은데 딱 한 장 갈았는데 화염임프가 나왔어요.
어우, 좋죠.
이건 정말 베스트 시나리오고요. 드루이드 입장에서는 지금 그래도 급속성장보다 정신자극이 더 필요한 상황이었는데 정신자극 잡혀있는 것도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. 양쪽 다 어느 정도 서로에게 만족스러운 손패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.
네, 여기서 화염임프 살아있는 뿌리.
음, 이러면 정리해주고 가면 되죠.
오, 이거는 이샤라즈 뽑겠다는 얘기인가요?
이거는 흔히들 말하는 이제 날먹이죠. 게임을 좀 날로 먹겠다.
<laughs> 자, 여기서 어, 전설!
예.
어, 라그요! 와, 잠시만요! 날로 먹는데요, 이거!
날것 그대로거든요.
못, 못 잡아요!
이거, 이거 지금 날것 그대로 먹고 있는데 이거 아니 종자가 의미가 없어요.
아!
영능의 반주로 정리하면 팔 데미지 매, 매턴 들어가는 거예요. 아니 이거 지금 아,
<laughs> 던님도 이 덱 많이 굴리시잖아요.
아 예.
이렇게 나옵니까?
어, 저는 저랬으면 좋겠네요, 좀.
<laughs>
이거 지금 그래도 기수가 있는 게 정말 불행 중 다행이고요.
근데 이게 오히려 위니 흑마법사가 좀 더 필드를 압박해야 되는데 역으로 압박 당하는 거잖아요.
시간 벌었어요. 이거 천벌로 지금 드로우 보면서 살아있는 뿌리 풀어서 필드 잡기 시작하면 드루이드가 여유가 더 넘치고요.
그렇죠.
아, 우상으로 가나요?
아, 이건 살포가 좀 더 좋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.
음,
자, 육성.
일단은 육성을 가져오지 않을까, 예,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
네, 남은 체력 십육. 자, 이러면 드워프.
사 턴인데 체력이 십육인가요?
그렇죠.
아,
정신자극.
정신자극하고 육성 boosting 한 다음에
살아있는 뿌리. 아니면은?
살아있는 뿌리의 영웅 능력 할 수 있거든요.
예.
그렇게 좀 가고 다음 턴에 육성을 드로우한다. 예, 그런 식으로 가야 될 것 같네요.
좋죠. 그리고 그 다음 턴에 뭐 라그만 나와도?
예, 그러니까 그때까지 이제 버텨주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. 그냥 살아있는 뿌리 풀어주면서 영웅 능력 했으면 좋을 것 같고,
예. 그리고 드워프는 잡고.
굳이 예, 안 잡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안 잡는다.
예, 지금은 그냥 아예 상대 본체에 딜루적을 시켜서 말씀하신 대로 오히려 팔 마나 때,
어. 예. 지금 약간 위쪽 화면이 약간 튕겼죠? 예.
예, 팔 마나 때 정말 그 라그나로스 킬각을 볼 거라면 그냥 본체를 달리는 게 더 좋아 보이고요. 음, 정리해 주네요.
정리를 하고 살아있는 뿌리를 푼다.
자, 이제 흑마법사 비엠 선수 볼까요?
아, 아 여기서 둠가드 냈는데
영불 두 개. 아! 자, 설마 예. 자,
아, 실바나스 나왔어.
세상에. 이 실바 나가면요.
완전 카운터죠. 지금 하수인을,
그냥 실바 나가고 그 다음 턴 라그 내고 그 다음 턴 말리고스 내고.
예, 이거 다음 턴에 이거 이제 본체 쳐놓고 다음 턴에 저 둠가드 가져오면 킬각 나온, 나올 것 같거든요, 거의.
그렇죠. 둠가드 가지고 오고 라그나로스 기수.
음, 아, 비엠 선수가 이제 덱을 좀 가볍게 짜왔는데
예. 자, 그냥 달렸는데 킬각이 나와요.
이러면 킬각이 나왔죠. 예, 이러면 살아있는 뿌리 두 개로 교환하고 실바나스로 갖고 온 다음에 아,
라그나로스 나가면은 둠가드 돌진, 라그나로스 팔 데미지, 도합 십삼 데미지 킬각이 나오죠.
삼 데미지. 예.
야, 이거를 이노센트 선수가 반즈라그 일 턴, 거기다가 화염인플 맞췄기 때문에.
비엠 선수 지금 자다가 날벼락 맞았은 걸 지금 지나가다 코 베었거든요.
<laughs> 이거 던 해설이 이거 날로 먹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했는데
정말 날로 먹었어요. 날것 그대로.
<laughs>
날것 그대로 그냥 이제 그 회칼로 슥싹슥싹 그냥 썰어 먹었거든요.
예, 예. 야, 이노센트 선수 기사 사제 드루 들고 있었는데 드루 처음에 꺼내서.